안녕하세요. 정기안입니다. 매일 목소리를 사용하는 저에게 목 관리 어떻게 하세요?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들 하시는데요. 오늘은 이십 년간 제 목소리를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서 꾸준히 실천해온 목소리 관리 비법들을 아낌없이 알려드리겠습니다. 목소리를 아끼고 싶은 분들이라면 꼭 기억해주세요. 비법 첫 번째, 물입니다. 충분한 수분 섭취는 가장 기본적이지만 가장 중요합니다. 성대는 촉촉하게 유지되어야 부드럽게 진동해요. 미지근한 물을 의식적으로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. 커피나 녹차 등 카페인은 오히려 목을 건조하게 할 수 있으니까요. 적당히 마셔야겠죠. 비법 두 번째는 목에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을 가려 먹자. 자극적인 음식, 너무 맵거나 짠 음식, 기름진 음식, 탄산음료는 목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반면 비타민이 풍부한 과일이나 채소는 도움이 되죠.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균형 잡힌 식습관입니다. 비법 세 번째는 충분한 휴식과 수면인데요. 피곤하면 목소리도 잠깁니다. 잠을 푹 자는 것이 최고의 목관리법 중에 하나예요. 그리고 말을 많이 한 날에는 의식적으로 목을 쉬게 해주세요. 침묵도 좋은 관리법입니다. 비법 네 번째는 목 스트레칭과 워밍업인데요. 말하기 전에 가볍게 목과 어깨 근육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하고 음, 허밍이나 아에 이오우 같은 간단한 발성 연습으로 목소리를 깨워주세요. 갑자기 큰 소리를 내는 것은 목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. 마지막 비법은 목 아플 땐 이렇게 해보세요. 목이 칼칼하거나 쉬었을 때는 말을 최대한 아끼고 미지근한 물을 마시며 휴식을 취하는 것이 최선입니다. 꿀물이나 도라지차 등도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증상이 심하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해야겠죠. 여러분의 목소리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소중한 악기입니다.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로 여러분의 목소리를 건강하게 관리하고 아껴주시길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는 상황에 따라 자유자재로 목소리 톤 조절 연습을 해볼게요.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 더불어 일 대일 강의나 소규모 그룹 강의 등 자세한 강의 문의는 여기로 메일 보내주시면 됩니다.